안녕하세요. 모바일 비상금 쿤티켓입니다. 급한 돈이 필요할 때 부모님과 친구 또는 지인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말하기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때마다 안전거래를 준수하는 쿤티켓에 문의해보세요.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도용과 보이스피싱으로 인한 사기 거래를 방지하기 위해 고객님과 거래 전 쿤티켓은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 확인사항은 미성년자 여부와 본인 명의 휴대폰 등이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문의주세요. 필수적으로 본인 확인을 거치셨다면 여러분들께서 특정한 물건을 구매해주시고 저희 쿤티켓에 다시 되파는 방식으로 비상금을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정상 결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정상 결제는 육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의 금액으로 고객님들에게 매입합니다. 정상 결제의 경우 보통 고객님들의 휴대폰 소액 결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예를 들어 단가가 칠십 퍼센트인 A 상품을 백만 원만큼 구매하시면 쿤티켓에 칠십만 원으로 되파는 형식입니다. 미납이 있으시거나 다른 곳에서의 거래 이력이 있으셔도 오케이. 쿤티켓은 언제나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이니 유튜브 더보기란에 있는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카카오톡 혹은 전화 연락을 통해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고객님들의 소리를 귀 기울이는 쿤티켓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